인천시가 27년 만에 행정체제 개편을 추진합니다. 현재의 2군 8구 체제에서 2군 9구 체제로 개편한다는 계획인데요. 중구와 동구는 제물포구와 영종구로 변경하고 서구는 서구와 검단구로 분구를 추진합니다. 보도에 원태규 기자입니다.
유정복 인천시장이 인천시 행정체제 개편안을 발표했습니다. 현행 2군 8구 행정체제를 2군 9구 체제로 변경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중구와 동구는 행정구역 조정을 통해 제물포구와 영종구로 변경합니다. 동구와 중구 내륙 지역을 하나의 자치구인 제물포구로 합치고 영종 지역은 영종구로 분리한다는 구상입니다.
세계적인 국제공항이 있고 항만이 있고 경제자유구역이 있고 또 수도권 2,500만 시장이 있기 때문에 이 영종 강화를 중심으로 또 송도 청라와 연계해서 새로운 미래형 그야말로 첨단 도시 형태가 되는 뉴홍콩 시티 프로젝트를 제가 발표를 했고, 이것은 앞으로 인천시의 중점적인 시정 방향이 될 뿐만 아니라 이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또 다른 획기적인 사업이 될 겁니다.